아, 진짜 짜증나. 미쳤나, 진짜. 아, 하지 말라고. 아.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것! 아씨!
아, 진짜 발 너무 아프네.
아, 진짜 미친년아. 신발 신어.
아, 아!
신발 묻었냐? 하지마. 야, 채영아, 나 문 좀 열어줘. 아, 빨리. 나 배 아파, 배 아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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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아니, 아, 진짜 왜, 뭐해?
와, 이게 사람 사는 집이냐?
야, 이거 왜 찍어?
와, 개더러워, 진짜.
야, 하지 마, 진짜.
오.
아, 빨리 꺼.
야, 너 노래방에서 신었던 신발 뭐야?
아, 미친놈이야, 진짜.
빨리, 빨리, 빨리. 아, 깜짝이야. 어, 냄새! 아우, 씨. 뭐야, 노래방에서 신었던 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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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? 아, 이거잖아, 이거. 이게 왜? 아, 뭐 하는데? 이거 산 거냐?
와, 이거 이제, 이제 냄새네.
야.
이게.
야, 이러다가 내가 너 장난 못 칠 거 같냐? 어?
아, 진짜. 야, 이거, 이거 가져.
뭔데?
야, 방 좀 치워라. 진짜 돼지우리도 아니고.
야.
더러운.
미쳤냐, 진짜?